국민에게 정치를 가리키는 것이 아니고 오히려 그 반대로 정치인이 국민으로부터 정치를 배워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맞습니까? 그래서 우리 조국 혁신당은 국민으로부터 배우는 정치, 공부하는 정치를 실현하기로 다짐하고 있습니다. 다짐하고 있습니다. 동의하십니까? 네! 사실은 그런 얘기를, 그런 얘기를 여기 계시는 서왕진 후보님이나 정상진 후보님이나 여러 후보님들하고 함께 말씀을 나눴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해서 에, 조국 당대표가 실제로 광주에서 지금 광주가 이제 부산을 거쳐서, 그렇죠?
예, 부산 거쳐서 대구 거쳐서 오늘 광주에 왔다가 어, 오늘 저녁 때는 다섯 시 삼십이 분 열차를 타고 서울 광화문 광장으로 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양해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가 광주 송정역까지 가려면 차로 이동하는 데는 약 사십 분 정도의 시간이 경과가 됩니다. 그래서 정말 죄송, 죄송하고 아쉽지만 다섯 시 삼십, 아, 네 시 삼십오 분 정도에는 차를 타셔야 합니다. 그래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인사하라고 떠난다고 거시기하지 마시고 투표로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투표 다 이긴 거 아닙니다. 자, 저희 이십일 번 후보 배수진 후보 소개하겠습니다. 광주 경신여고 출신 배수진입니다. 꼭 투표하셔서 이십일 번 배수진을 국회로 보내주십시오. 배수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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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수진!
아, 지금, 지금 금방 시끄럽게 말씀하신 분은 자칭 조국 당대표 동생을 자칭하고 계시는 분인데, 예, 조국 당대표 동생 맞습니까?
네, 같이 있다 보니 닮아졌습니다. 감사합니다. 조국 동생 정상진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어. 자, 그래서 자, 뒷모습만 보면 영락없는 조국입니다. 자, 제, 제 왼쪽은 우리 비례대표 어, 후, 후보 십일 번이시죠? 예, 십일 번 강경숙 후보십니다.
네, 전북 익산 출신입니다. 익산.
자, 아, 그래서 지금 비례대표 이십일 번 광주의 딸, 어디 학교 출신이라고요?
경신여고!
경신여고라고 발음하면 그 서울 사투리 발음이고요. 갱신여고. <laughs> 갱신여고 배수진을
국회로!
거시, 예, 국회로 거시기 해보자. 예, 그렇게 하시고요. 그리고 이 자리에 지금 비례대표 후보들이 또 계시거든요. 예.
서왕진 교수님!
서, 서왕진, 서왕진 비례대표 십일 번 후보가 여기 와 계세요. 예. 자, 제 왼쪽. 예.
십이 번입니다. 십이 번.
예. 아, 십이 번, 십이 번, 십이 번. 그래서 우리 서왕진 비례대표 십이 번 후보께서는 고향이 영광이에요. 전남 영광. 예, 예. 그리고 조국 혁신당의 강령과 정책을 책임지고 있는 조국혁신당 정책위원회 의장입니다. 바로 이 자리가 우리가 광주 시민들이 검찰, 아, 군사독재 세력하고 목숨을 바쳐서 싸운 곳 아닙니까? 예, 그래.
당연히 특별한 의미가 있습니다. 제가 광주에서 바로 저 자리에서 제가 연설을 했습니다. 그때는 선거운동 기간 전이라서 제가 연설을 할 수 있었습니다. 혹시 영상을 찾아보시면 저 계단 저 즈음에 저 위에서 아, 예, 예. 연설을 했습니다. 그때는 기자분들의 질문과 관계없이 제가 하고 싶은 말을 드렸고, 또 그 전에는 어, 오일팔 묘역을 와서 참배를 했는데요. 제가 제 조국혁신당이, 저와 조국혁신당이 추구하고 있는 민주주의에 대한 가치의 모든 출발은 바로 여기 광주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단지 광주에 저의 친구, 지인, 동지들이 많다는 것 외에 여기 예를 들어서 여기다 뭐 광주 출신들이 여러 명 있고 후보도 있고 당직자도 있고 <laughs> 단순히 저희 동지와 친구와 벗들이 광주 출신들이 많다, 전남 출신들이 많다는 것 외에 우리나라의 민주화를 이끌게 된 출발점이 어딘 것인가에 대해 생각하면 어느 누구나 광주 전남을 생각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전체를 생각했을 때 제 생각으로는 광주 시민들의 정치의식이 가장 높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광주의 선택은 지금 한국 역사, 대한민국 역사에서 광주의 선택은 언제나 정치적 변화의 출발이 되었다고 저는 봅니다. 이번 선거 사월 십일 이번 선거에서 광주 시민, 시민들께서 어떠한 위대한 선택을 할 것인가, 저는 그걸 기다리고 있고 겸허히 그 결과에 승복할 것입니다.
다음 질문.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질문.
네, 광주 엠비씨 김영찬 기자인데요.
네.
최근 이제 광주 전남 지지율이 굉장히 높잖.
잘 안 들리죠?
이게 잘 안 들립니다. 이게 개발지라서.
최근 광주 전남에서 지지율이 굉장히 높으신데 어, 제일 비례대표 정당으로서 좀 기대할 수 있는 건지 조국혁신당이 조국혁신당
지금 잘 안 들립니다. 미안한데 소리가 가까이 오시면 어떨까요? 좀 가까이 오시면 좋겠어요.
저 광주 엠비씨 김영찬 기자.
약간 오시면 좋겠어요. 미안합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미안합니다.
광주 엠비씨 김영찬 기자인데요.
네네.
이제 조국혁신당이 최근 지지율이 높잖아요.
예.
비례대표 호남에서 비례대표 일 정당으로 기대할 수 있는 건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묻고 싶습니다.
저, 지지율이 높은데 그 다음 말이 정확히 예.
호남. 호남에서 비례 정당으로서 어떤 역할을 하실 것인지 또 그리고 어, 좀 그거를 좀 기대하고 계시는지 일 비례대표 일 정당으로서의 좀 기대를 하고 계시는지 묻고 싶습니다.
아, 호남에서 지금 이번 총선에 총선 이미 지금 내일로 끝이 나죠. 나는 것이고 그 뒤에 사월 십일 이후에 조국혁신당이 어떠한 정치, 정, 여러 정치 일정에서 어떤 일을 할 것인가는 아직 논의를 한 적이 사실 없습니다. 없고요. 근데 저희가 지금 시점에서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지금 이제 광주, 전남 또는 뭐 전주, 전북 지역 넓은 의미에서 호남권에서 지지율이 높은 것은 사실입니다. 그럼 왜 그러실까? 넓은 의미에서 호남권의 유권자들이 조국혁신당에 대해서 다른 지역에 비해서 더 높은 지지율을 보여주, 보여주신 이유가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저희가 이미 내부적으로는 분석, 연구 중이고요. 그 뜻과 마음을 받아서 저희가 그 유권자분들이 원하시는 것, 유권자들이 저희에게 요구하는 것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음 질문 또 받겠습니다. 예.
이게 저희가 시민들의 질문에 답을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 시민들 질문에 답을 하면 그게 선거법 위반이라서 어쩔 수 없습니다. 저, 그거, 그거 저 주시겠습니까? 예, 예.
질문하실 건가요? 네. 저 뒤에 저 아니, 여기 여기 말씀하십시오. 좀 크게 말씀해 주세요.
광주일보 김연아 기자입니다.
후보는 움직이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어디요?
광주일보 김연아 기자입니다.
네네네.
그 국회 입성하시게 되면 민주당과의 관계도 궁금한데요. 그냥 단순히 연대 수준에서 머무는 것인지 아니면 합쳐지는 건지 궁금합니다.
됐습니까? 네. 그 많은 분들이 저희가 창당 선언한 이후부터 계속 유사한 질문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합당은 없다는 얘기를 아주 뭐 아, 매우 많이 답을 드린 것 같은데 그 이유는 뭔가 하면 어, 첫째는 정강 정책에 있어서 조국혁신당의 정강 정책이 민주당보다 진보적이고 개혁적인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검찰개혁도 그렇고 기재부 개혁도 그렇고 과학기술 정책도 그렇고 뭐 기후 문제도 그러하고 또 노동정책, 복지정책도 민주당보다 개혁적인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바로 합당을 하게 되면 저희가 원래 추구하려고 했던 목표가 묽어지고 옅어지는 문제가 있기 때문에 곤란하다라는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국회법상으로 보게 되면 과거 여기 광주의 민형배 의원께서 탈당하신 일이 있었지 않습니까? 탈당했다가 복당한 사건이 있는데 그 이유를 많은 시민들이 모르시는데 현행법상 상임위에서 안건조정위원회가 있는데 진보적이고 개혁적인 민생을 개선하는 법률을 통과하려면 안건조정위 안에 민주당이 아닌 그러나 그런 진보적이고 개혁적이고 민생 중심의 법안을 통과하는 데 도움이 되고 협, 협조를 하는, 동의하는 정치 세력이 국회의원이 꼭 한 명이 있어야 됩니다. 그게 만약에 민형배 의원이 탈당을 하는 그런 사태가 있을 그 즈음에 조국혁신당이 그 안에 있었다면 탈당할 이유가 없죠. 앞으로도 지금 당연히 저희는 우리 저희가 몇 석을 얻을지 알 수는 없습니다. 십 플러스 알파라고 생각을 하는데 <laughs> 예, 예, 감, 예, 감, 감사합니다. 근데 저희가 그 십 플러스 알파를 가졌다고 해서 저희 힘만으로는 법안을 통과할 수가 없습니다. 당연히, 당연히 저희의 조국혁신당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도 민주당과 항상적으로 협력해야 됩니다. 물론 차이가 있는 부분은 저희가 별도로 추, 그 추구를 하고 시민들과 만나고 또 민주당과 협의를 할 것인데 공통의 부분을, 공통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그 부분을 법안으로 통과하기 위해서는 민주당과 협력을 해야 되고, 반대로 민주당 입장에서도 민주당이 추구하려는 또 통과시키려는 법안이 있을 경우 그 안건조정위원회 안에 민주당이 아닌 조국혁신당이 한 명 있게 되면 훨씬 신속하게 이루어지기 때문에 서로 모두에게 좋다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다른 다른 기자님 없으신가요?
조화장으로.
그럼 엠비씨 한번 기회를 더 주겠습니다. 예.
네, 후보님, 내일이 내일이 최종 투표율인데 조국 혁신당에서는 이제 투표율이 몇 퍼센트가 나와야 조금 유리하다고 생각하시는지 보시는지.
네. 저는 뭐 숫자에 대해서는 저희가 제가 예언가가 아니기 때문에 얘기할 수 없을 것 같고요. 저는 시민들께서 지난번에 보시면 이미 재외국민들이 역대 기록을 그 이미 기록하셨습니다. 그 다음에 며칠 전에 사전투표에서도 역대, 역대 기록을 기록하셨고, 전 본투표에서도 역대 기록을 만들어주시면 좋겠다. 그는 단순히 조국혁신당만이 아니라 넓은 의미에서 범진보 민주진영이 승리하는 그런 길이 될 것이라고 보고, 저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사월 십일은 우리가 유권자 아닙니까? 우리 모두가 유권자일 뿐만 아니라 사월 십일은 그 표를 통하여 윤석열 정권을 심판한 날이고, 그 말은 다, 다시 말하면 여기 계신 광주 시민 여러분, 그리고 우리 전체 국민들이 윤석열 정권에 대한 우리가 심판관이 되은 날입니다. 심판관이 되어 재판관이 되어 우리의 표로 윤석열 정권 지난 이 년의 실정과 비리를 우리 손으로 심판할 수 있는 것이죠. 심판의 날이 내일입니다.
저희 기자회견 중에 이, 지- 이 지역 후보이신 안도걸 후보가 저쪽에서
여기 계신가 보네요. 아, 예, 반갑습니다. 고생하신 대표하신 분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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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아, 이것도 안 되는 네. 참고로 여러분들 혹시나 해서 그러는데 선거법상 당이 다르기 때문에 제가 안도걸 후보를 지지한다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할 수가 없습니다. 또 안도걸 후보님도 마찬가지로 조국혁신당을 지지한다고 말하면 안 됩니다. 그걸 양해를 미리 알고 계셔야 됩니다. 오늘 여기 지역이 여기다 보니 아마 겸사겸사해서 안부 전하고 인사로 들르신 것 같습니다. 예. 한 말씀 하시죠. 짧게.
네, 반갑습니다. 네, 제가 말을 많이 아껴야 되겠습니다. 네, 예, 무언의 예, 말씀으로 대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셔가시죠. 예. 하셔가시죠. 예, 예, 예.
마지막 주장이 광주 출신입니다.
아이고.
여기 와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자, 그러면 이제 저희가 곧 떠나야 될 시간이라서 마지막 질문 하나만 받겠습니다. 지금 이제 기차를 타러 가야 돼서. 마지막 질문 하나만 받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질문 없으면 그러면 저희가 좀 여유 있게 세종문화회라고 가시, 가시라고 시간 주는 줄 알고 행사 마치겠습니다.
예, 광주 시민 여러분, 제가 오늘은 일정이 마지막 하루라서 바쁘게 움직여야 됩니다. 마음 같아서는 시민 여러분과 사진을 찍고 담소를 나누고 싶지만 오늘은 불가능하고요. 사월 십일 총선 승리 후 반드시 다시 방문하겠습니다.